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지 했습니다. 쿠지.
짱구 쿠지 했습니다.
짱구 쿠지를 해서 이미 제목 보고 오신 분들도 알겠지만 저희가
처음으로 예.
좀 이따 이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A상 짱구를 뽑았습니다.
이걸 어떻게 뽑게 됐는지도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쿠지 하는 것만 저희 찍어도 될까요? 영상으로? 감사합니다. 나부터 찍어볼게.
응?
자, 오빠 뽑아 이제.
나예?
어.
나는
들어줄게. 신중하게. 난 흰둥이가 갖고 오고 싶어.
흰둥이?
난 흰둥이 데려오고 싶어. 매우 신중했다. 먼저 뜯어보세요.
나?
어. 오, D다.
읍티.
오, D면 뭐야? 아, 인형은 아니어도
파일이랑 수첩이랑 메모지
괜찮아. 내가 뜯으세요.
연주가 해.
내가 뜯어? 받아. 아, 이건 귀엽다.
무서워.
뭐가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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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다!
오! A 나왔어. 오, 대박. 헐, 대박.
우와.
나 처음이야. A 나왔다.
A 나왔어.
우와. 우와, A.
투명 아크릴인데 이렇게 돼 있나 보다.
헐, 대박. 겁나 귀여워.
우와.
짜부야, 짜부. 우와, 나 뽑을 줄 몰랐어.
우와. 뭐야?
아, 감사합니다.
파일이에요. 파일은 스티커까지 같이.
아, 어떤 게 나을까, 이거?
오빠 가고 싶은 거 해.
노트는 잘 안 쓰긴 해서.
파일 케이스도 괜찮겠다.
같이 스티커 있으니까. 이게 뭐 들어있는 거지?
스티커. 근데 이쁘다.
이거 이렇게 이거 둘 중 하나 하고 싶다. 어떤 게 나은 것 같아?
난 둘 다 예뻐. 내가 가족 느낌, 나 요즘 가족 느낌이 왜 이렇게 좋아.
이걸로 할까?
그냥 이걸로 합시다.
응, 저 이걸로 가자.
네.
넣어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뽑았어요.
이게 A상.
우와, 이게 A상.
어떻게 A상을 바로 뽑지?
대박. 나 이거는 귀여워.
그 다음에 이건 D상.
나 요즘 이게 가족 느낌이 너무 좋아.
이거는 파일이고 아래 여기 있는 건 스티커.
아주 행복해요.
우와.
여러분, 저희는 짱구 쿠지를 하고 1등 쿠지 하고 시나모를 뽑으러 왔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시나몬롤 과연 우리에게 어디서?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갖고 싶어요, 두 개. 이거 내 얼굴 나와. 미안. 아, 나와야 되는데.
그치, 인형이 제일 이쁘긴 해.
이거 인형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이거.
인형이 제일 이쁘다 했다?
예쁜 거 한 번 더. 인형 예쁘다 했다.
인형이 제일 이쁘다 했다?
인형 예쁘다 했다. 예쁘다 했다.
이쁘다 했다?
했다. 핑크색 나온 것 같은데? 뭐지? 빨간색? 뭐야? 아!
아, 일단은 이건 거 같아.
아! 아! 아, 이거야, 이거.
이건 거 같아.
에.
잠깐만. 연주 아래 거 뽑았고 위에 거 뽑았어?
신중하게 뽑아. 나 중간 거.
중간 거?
해봐.
H야.
H.
제발.
그럼 오늘 아하하 H 두 개.
아, 진짜 H야. H.
아, 네.
네. 아, 표정이 다르긴 하네, 아니야. 이거 귀엽다.
러버참도 괜찮네.
이거 귀여운데, 이거?
나 아크릴이 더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러버참 귀엽다.
러브좀 나쁘지 않아. 너무, 너무 띠용한가, 이거?
나는 요를 가져갈래.
이거 어때, 이거?
괜찮은데?
너무 멍청해 보이나?
아니 괜찮아.
<laughs> 이게 귀엽지 않을까? 나 그럼 이거 할래.
나 요를 고민돼. 이거 옷 입은 거? 아니면 집에서?
이거는 얘는 일상생활에 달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얘는 뭔가 집에서 받을 것 같고, 둘 중에 하나를 고르 잘 신중하게 고르세요.
요걸로 가겠습니다. 싸울 때.
좋습니다. 그걸로 하는 걸로 합시다.
짠, 두 개.
요거 두 개 가지고 가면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포츠도 안경 케이스. 헐, 엄청 귀여워.
우와, 뒤에 꼬리도 있어.
네. 어, 꼬리도 있어. 안경이 들어있는 건가?
왜 꺼내져 있어?
<laughs> 오, 아키다. 얘는 여기는 그거잖아.
오픈?
오픈. 얘도 아키가, 얘는 그거다. 선배.
얘도 히메노 센파이.
히메노 다 히메노밖에 안 남았어. 되게 잘생겼다. 포츠도 귀엽지?
아크릴 귀여워. 미니 아크릴이네.
응.
무이치로 이것도 있나 보다.
우와, 헐, 겁나 예뻐.
이거는 그냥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아, 그러네. 아니, 쿠지인 줄 알았다.
이쪽이 그거 같아. 쿠지상 아닌가?
아니, 이것도 파나시는 것 같은데?
아, 이것도 그냥 파는가 보다. 아니야, 아이상.
아, 아이상이야?
아, 이거 쿠지야, 쿠지. 이거 히로아카?
맞아, 히로아카야. 이거 에드버즈인가?
우와, 카드캡터 체리 이거 아크릴 이쁘다.
내가 아까 얘기잖아. 그래, 예쁘지? 내가 땅땅땅땅 세우면 진짜 예쁘겠다.
이쁘다. 마슈. 이거 에드버지다, 에드버지.
음. 근데 이거 예쁘다. 이거 이렇게 생긴 거. 뭔가 과자처럼 해가지고, 어, 싶었는데.
안에 들어있는 거구나. 이건 아마 그때 봤을 때 그 빅 스티커였던 것 같아.
왕 스티커지? 밖에 붙여있어. 진짜 크다, 겁나 많네.
왕 스티커.
이거 찾아. 어.
게토 있다. 후식으로도 있고.
원하는 친구 있으신가요?
저는 오로지 무이치로라 없습니다.
아, 물치로잡이야? 짱구 스티커도 있다. 파오 너무 귀엽게 생겼어. 라코다, 오빠, 라코. 뭐 쓰는 거야?
이거는 그거 아닐까? 푸딩 먹는 거?
뭐라고 쓰는 거야? 아스타?
아, 아닌가?
아닌가? 뭔지 모르겠어. 일본어를 몰라요. 플레이 있다.
오,
플레이 너무 예뻐.
빨리 와가지고 깡 하면 좋겠다.
한 박스를 다 샀단 말입니다. 곧 강화해서 드릴게요. 뭐지?
스파이 패밀리인데 뭘까?
뭘까?
카드?
동그란 카드? 아, 이건가 보다. 이렇게 생긴 거.
아, 어. 이건 진격의 거인이네.
그냥 동그란 거네. 아, 그래?
에렌 예거.
이거 그거다. 나의 그거 어떤 결혼 이야기인가? 그거?
응, 맞는 것 같아.
맞지? 난 몰라.
이것도 2기 나온다 그랬나?
이게 나와야 하지 않을까? 1기가 끝났잖아.
아니, 최애 아이?
응?
여기는
이거다. 치이카와 그때 한창 봤던 거.
아,
이거 15,000원.
응, 이것도 있다.
어? 아크릴 키링이다.
아크릴
어, 우사기 귀여워.
귀 내려가 있네.
7,000원. 어, 이렇게 내려가 있어.
이건 오픈돼 있구나, 여기는.
그니까. 우사기, 기사씨, 기사랑 시사. 우사기, 얘는 치이카와 하츠와레. 우와, 두껍다, 되게.
두꺼워서 좀 가격대가 그때도 있었던 것 같아. 두꺼운 얘들은 아크릴.
여기 가차가 오픈 가차가
이것도 귀멸 칼날이네. 아, 근데 얘는 그냥 러버참. 러버.
세일러문이네. 이거 아예 이게 있구나.
이것도 있다.
이것도 있어, 이거 나의 결혼식.
이것도 그건가? 키링, 아크릴 키링?
이거 아크릴 키링이야.
이거 그때 나 국정 갔을 때 봤는데.
이게 뭔데?
이거 에반게리온 뽑기. 역시 1호기가 제일.
우리 애기도 하나만 갖고 싶다 했는데.
이거 그거다.
네.
산리오랑 콜라보한 거.
어, 맞네.
아크릴. 저번에 한번 누가 보여주셨는데?
맞아, 맞아. 어, 이것도 있다. 야. 이거 뭐지? 아, 이거 아크릴인가? 이거 아크릴인가?
아크릴로 나온 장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 너무 잘생, 너무 잘생.
뒤에
아, 거기 네.
피규어도 있다.
안에.
아, 나 이거 별 넣었잖아 그때.
맞아, 별. 어, 라코 여기 있다.
라코?
라코.
아. 아.
라코, 오리진 라코. 라코는 저 디자인밖에 없는 것 같아, 그지?
다른 디자인 없나봐.
얘는 뭐지? 얘는 기미. 아크릴?
스티커?
모르겠어. 뭔가 아크릴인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거 보니까? 그치? 뭔가 귀여워. 졸개팅.
레트로 스티커 있긴 하다 여기.
하나 뽑아보실? 하나 남은 것 같아.
일단 한번 봅시다.
그다음에 이거야.
오, 랜덤 삽입?
어떻게 해보실 생각?
얘가 얼만가요?
그거 3,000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 그때? 2,000원인가 3,000원인가?
뒤에 돈 있긴 한데?
어, 있기는 해.
<laughs>
아, 이거, 어, 이거 좀 큰데?
그거 아니야?
아, 맞네, 맞네. 우리 이렇게 큰데 들어가 있었던가?
우리가 했던 거. 컸었어 그것도.
아, 그래. 몰라, 나 취중에 뽑아가지고 기억도 안 나.
노동카드래.
뭐야?
이게 노동 그때 가져가는 그런 제초.
아, 나 뭔지 알아.
이런 거.
이거, 맞아, 맞아.
여섯 개다. 토벌, 제초 막 이런 거.
진짜 귀여워. 이 선생님이랑 같이 있어. 귀여워, 귀여워.
이거 라면집 이름이잖아. 라면집 이름.
맞아, 맞아.
양. 또 있다.
이거 이것 때문에. 이거 아닌가? 아예 어, 부치다. 얘 둘은 똑같은 애야?
이거 쿠지 이쁘다.
뭐?
스파이패밀리 쿠지상인데 요루 인형도 이쁘고.
오, 맞아, 맞아. 근데 이거 A상
아, 이게 last one이구나.
그러니까 A상 있니?
A상 괜찮아. 아니, A상 빨리 last one 다른 거 아니야?
근데 A, 아니, 하나 아닌가?
좋아, 스파이패밀리랑 두 번 해볼까?
아니, 뭐, 기획이랑 있으니까. 좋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
지금 연주의 손이라면 저 A를 더 가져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스파이 패밀리부터 할까요? 낮은 것부터?
스파이패밀리부터 갈게요. 그러면 이 친구들은 보다시피 H상으로 아쉽게, 하지만 퀄리티 좋게 잘 나왔어요.
H입니다. 근데 아냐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냐 표정 진짜 너무 귀여워.
하나씩 한번 열어볼까요? 그러면 뭐 먼저 한번 열어볼까요?
띠용하나, 띠용하나. 아냐부터 열어봅시다.
아냐부터 열어볼게요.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아냐 보시면은 띠용
<laughs> 귀여워.
귀여운 눈. 여기 뒤에는 뭐라고 적어져 있지?
띠용하나야, 띠용하나. 뭐지? 키,
충 추충추.
추, 큐? 추.
러버참이라서 사실 별로 기대 안 했는데 퀄리티가 좋습니다.
되게 귀여워요. 나 전에 되게 여러 가지 아냐가 있었는데 이 아냐 표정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데리고 왔습니다.
맞아. 여러 가지 아냐 표정이 있는데 요게 하나 남았기도 했고, 사실 여기 뭔가 좀 특이한 느낌이어가지고 얘로 골라왔고요. 이게 요르고요.
아, 이뻐.
그 다음에 두 손 공손하게 모으고 있고
그치. 요거는 코스튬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여기도 있습니다.
원래 로이드도 있었는데 저희가 그냥 두 개만 해서 <laughs> H가 두 개 나오니까 아, 여기까지인가 싶더라고요.
역시 이번에도 가차를 놓치지 않았는데 사실 이번에 조금 아쉬웠어요. 요즘에 제가 시나모롤에 조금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산리오 쪽에서 사실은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있는 이 인형같이 생긴 이걸 파우치를 너무 뽑고 싶었는데 사실 이 친구는 나오진 않았고, 당연히 저는 요 시나모롤 모양이 들어가 있는 요 파우치나 아니면 여기 좀 폭신폭신하게 생긴 요걸 원했는데
오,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 귀여워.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데?
저는 사실 색깔 보고 색깔이 좀 진해서 이 친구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세 번째는 괜찮아요.
어머. 나도. 세 번째 거였네.
세 번째 거.
오, 예뻐, 예뻐.
이 친구고 진짜 그 옛날에 그 수영복 넣고 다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여기 뒤에는 아쉽게도 뒤에도 뭐가 있었으면 좋긴 했겠는데
오, 파스텔톤이야. 그지, 그 넣는 거. 어머, 너무 예쁘다. 아, 근데 2024년 거여가 신상이네. 좀 열어봐 주세요.
지퍼도 하얀색으로 요렇게 돼서 근데 지퍼도 괜찮고 안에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 자체가 꽤 돼서 여러 가지 친구들 물품 가지고 다니거나 아니면 요즘엔 딱히 막 다들 필통 같은 거 안 들고 다녀가지고 이런 데다 놓고 다니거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퍼도 나쁘지 않다. 괜찮네. 뭐였지?
이거는 D상입니다. D상.
D상.
사실 D상 나와서 얘도 약간 인형 뭐 이런 걸까 했는데 클리어 파일이긴 했는데 대박인 건 여기에 스티커를 넣어줘요.
너무 예뻐. 가족, 가족.
스티커를. 근데 요즘에 그 가족 풍경, 스파이 패밀리도 그렇고 가족 풍경 같은 거 좀 빠져가지고 예.
좀 색연필 수채화풍의 그런 가족 그거 느낌이라 좋습니다.
그리고 짱 귀여운 게,
오.
자, 먼저 스티커 나왔던 거. 오, 여기 보면은 짱구가 짱아랑 이 짱아가 자고 있는 거 보는 모습이랑 여긴 지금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오. 보인다, 보인다.
예. 아, 잘. 집 앞에서 이렇게 사진 찍고 있는 모습도 있고,
어머. 빨리 가기 이런 대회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요거는 가족들 모여가지고 음식 전골 같은 거 먹으면서 겨울에 노는 거. 여기가 짱구 친할아버지지.
할아버지. 친할아버지.
이게 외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짱아랑 흰둥이 같이 하품하는 거랑 같이 이렇게 셋이 모이는 거. 이 셋이 같이 있으면 너무 귀여워.
어린애랑 귀여운 게 같이 있으면 귀여워.
맞아. 너무 귀여워요, 스티커. 그 다음에 클리어 파일은 이 짱구가, 어린 짱구가 이렇게 자고 있는 모습, 풀숲에 자고 있는 모습.
애기 짱구. 얘 너무 예쁘다.
사실 그림 자체 양은 얘가 제일 적긴 했는데 이 파스텔 톤 그림 자체가 너무 이뻐서 다른 걸 고를 수가 없어. 우와, 여기도 있다.
뒤에 짱아랑 짱구 자고 있는 것도 있어.
뒤에 하트 안에서 짱구랑 짱아랑 자고 있는 거까지 해서 클리어 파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것도 클리어 파일 잘 써. 귀여워, 짱구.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A상입니다.
대망의 A상.
바로 이 친구입니다.
와, 이게 뭐가 두구두구두구두구.
처음에 뽑고 이게 뭐지 했다가 처음에는 요것만 보고 피규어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피규어 앞에 뭐가 있길래 이게 뭘까 고민을 해봤더니 아크릴판? 메모판?
메모판, 메모판.
아크릴 메모판 같아요. 근데 저희도 정확히 모르겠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여기 뭐 선택하라고 있다니까 세로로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세로로도 세워지나 보다. A상이 나오다니.
진짜 완전 새판이었는데, 아, 딱 뽑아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너무 귀여워.
우와. 와, 뭐야, 너무 귀엽다.
여기 보시면 뒤에 아크릴 판이 있고 지금 앞에는 짱구랑 짱아가 짜부돼 있는 형식인데 아마 요걸로 고정을 하나 봐요.
짜부대. 짜부대, 짜부대 있어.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이거 이 피규어가 진짜 A급이다.
귀여워.
피규어가 A급이에요. 보시면 볼자부, 그 다음에 짱아 이거 턱받침 있는 거랑 궁뎅이 실룩실룩 있는 것까지.
얘네가 받치고 있는 것 같다 이러고 있으니까. 아, 귀여워.
<gasps> 귀여워.
아주 이뻐요.
이렇게 쓸 수 있는 액자고, 가까이 보여드리면 여기에 짱구랑 짱아가 뭔가 이 아크릴판을 받치고 있는 듯한, 액자를 들고 있는 듯한 이런 모습이고, 그리고 나중에 혹시 세로로 원하면 여기 보니까 이렇게 사용할 수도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세로 사진이면은 이렇게 세로로 이용할 수도 있고, 저희가 만든 것처럼 여기 가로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로도 된다. 자, 먼작귀 치이카와 복불복 지우개를 하나 공수해 왔어요.
치이카와. 네, 이걸 샀는데 나머지는 친구들 좀 주고 지금 이걸 지금 저희가 뽑고 있는데, 이게 아는 친구분께서 라코가 이미 나왔다고 해서, 하지만 우리의 최애는 난 라코.
한번. <laughs> 난 하치와레가 나왔으면 좋겠어. 난 모몬가도 좋은데.
하치와레? 모몬가도 있었어?
모몬가도 있어.
좋아.
야.
가봅시다.
이야. 이야. 어? 뭐지, 뭐지? 오, 시크릿일 것 같은데?
약간 초록 느낌이 보였거든요?
초록색 시크릿인데?
왜 초록색이지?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왜 초록색이지?
그 세 명이 같이 있는 그건가? 아, 맞네, 맞네. 와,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크릿.
이렇게 귀여워.
와, 너무 귀여워. 우와.
너무 귀엽다.
우와, 우와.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봐도 되고.
이거 되고. 아, 진짜 귀엽다.
아, 난 약간 이 얘들 조형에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 아니구나.
아, 그건 좀 아쉬웠어.
그냥 원형에다가 이렇게 인쇄돼 있는.
그냥 동그라미, 동그라미.
근데 그림이 너무 귀엽다.
맞아, 맞아. 그니까. 그림이 귀여우니까 오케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친구들
아, 귀여워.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리뷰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